이천이십오 년 오월 셋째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행보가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국경 정책부터 외교, 경제까지 이번 주의 핵심 이슈를 정리해드립니다. 일. 국경 장벽 확장. 트럼프 대통령은 애리조나주 산 라파엘밸리에 약 사십 킬로미터의 국경 장벽을 새로 건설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 지역은 재규어, 퓨마, 프롱혼 등 멸종 위기 동물들의 주요 서식지로 알려져 있어 환경단체들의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중재 시도. 트럼프 대통령은 러시아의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과 우크라이나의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과 각각 통화를 갖고 우크라이나 전쟁의 휴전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푸틴 대통령은 전쟁을 계속하겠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으며 유럽 지도자들은 러시아에 대한 추가 제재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삼. 대규모 세금 감면 법안 추진. 트럼프 대통령의 대규모 세금 감면 및 이민정책 법안이 하원 예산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이 법안은 이천십칠 년 세금 감면 연장, 팁 및 초과 근무 수당에 대한 세금 면제 등을 포함하고 있으며 향후 십 년간 국가 부채를 최소 이 점 오조 달러 증가시킬 것으로 예상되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사. 카타르로부터의 고급 전용기 수령 논란. 트럼프 대통령이 카타르로부터 사억 달러 상당의 고급 보잉 전용기를 선물로 받은 사실이 알려지면서 정치권에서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물론 일부 공화당 의원들까지도 이 선물이 부패의 전형이라며 비난하고 있으며 트럼프 대통령은 이 선물이 개인이 아닌 미국 정부를 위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FBI 이민 단속 강화. 트럼프 행정부는 FBI 요원의 약 사십오 퍼센트를 이민 단속에 재배치하여 불법 이민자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테러, 스파이 활동, 금융 범죄 등 다른 범죄 수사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주 행보는 국내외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개가 주목됩니다. 더 많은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